안녕하세요, 추스타티비의 추이담입니다. <laughs> 오늘은 운동 영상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흔히들 이제 많이 접하시는 lat pulldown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이제 먼저 운동을 가르쳐 드리기 전에 앞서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이걸 무조건 따라한다고 정답은 아니시고 본인만의 스타일에 무조건 잡히셔야 되는데, 제 운동 영상은 본인 스타일을, 그리고 본인 스타일이 있으시면 좀 참고하는 식으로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모델을 데리고 와서 운동을 하는 걸 보고 그거에 따라서 이제 피드백을 주면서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다 라고 이제 언급을 할 테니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보통 사람들이 어떻게 하냐면 일단 어떻게 잡아야 되지? 부터 신경을 되게 많이 쓰는데, 저는 사실 잡는 것보다 우선순위를 두는 거는 여기 발바닥부터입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사실 고정축, 그러니까 고정축이 형성이 되면 움직일 수 있는 상체가 되게 자유로워지는데, 그 고정축을 형성시키는 게 바로 이 발과 대퇴 전면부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lat pulldown이 좋은 이유는 뭐냐면 이걸 쓸 수 있어. 그래서 보통 바벨 로우나 혹은 여러 가지 등 운동 같은 경우에는 발받이를 못하기 때문에 고정축이 형성되기 되게 어려운데, 이 lat pulldown은 대퇴 전면부에 힘만 준다면 내 상체의 움직임을 좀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죠. 그래서 발 바지를 이제 집어넣을 건데, 자, 집어넣어 볼게요. 자, 집어넣고, 자, 집어넣었을 때 중요한 점이 뭐냐, 내 이 무릎과 발끝이 동일선상에 있는 게 일단 베스트입니다. 왜 그러냐, 자, 발을 앞으로 뺄게요. 이렇게 뺐어요. 그러면 내가 등 운동을 하는 과정에서 중심축이 뒤로 제껴지게 됩니다. 그렇죠? 다시 이번엔 발을 너무 앞으로 뺐어요. 그럼 중심축이 어떻게 되죠? 앞으로 실리거나 혹은 안전하지 않죠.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 되게 안전한 고정축 형성은 무릎에서 발끝이 떨어지는 거. 근데 사실 이게 lat pulldown 뿐만 아니라 공부하시는 분들이나 혹은 뭐 업무를 보시는 분들도 의자에 앉아 계실 때 이렇게 앉아 계신 게 그나마 무릎이나 허리에 부담이 안 가는 posture입니다. 그러니까 자세인 거죠. 그래서 일단 이렇게 세팅을 해놓은 다음에 뒤꿈치를 좀 듭니다. 그러면 대퇴 전면부가 이제 고정이 되죠. 이 발바지에 맞춰서. 그럼 이 고정이 되면 내가 어떻게 움직이든 되게 안전해. 그래서 이렇게 먼저 이걸 설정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그립을 잡으시면 되는데, 자, lat pulldown의 방법이 너무 다양해요. 뭐 이렇게 당겨라, 이렇게 당겨라, 뭐 앞에서 당겨라, 되게 다양한데, 저는 사실 운동을 하는 데 있어서 제일 좋다고 생각하는 게 일타 쌍피입니다. 뭐냐면 한 번 총 쏘면 두 명 죽는 게 더 편하잖아. 그래서 보통 lat pulldown을 이렇게 진행하는 경우는 광배근의 상부, 대형근이나 소원근 이쪽 상부 쪽만 되게 타겟을 많이 하시는데, 저는 사실 광배근 전체에 들어오는 게 좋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어떤 목적에 따라서 이렇게 당기시는 건 상관없지만, 일단 지금 보여드릴 영상은 광배근 전체에 들어갈 수 있는 lat pulldown이니까, 자, 이제 그립을, 자, 본인의 어깨 넓이만큼 잡습니다. 자, 어깨 넓이만큼.
자, 잡았어요. 그럼 어깨 넓이 잡았는데, 자, 그립을 그럼 일단 이렇게 잡는 게 맞을까요? 이렇게 잡는 게 맞을까요? 이렇게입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가 뭐든지 뭐 중립 중립 얘기를 하는데 손목이라는 게 사실 이렇게 꺾이면 전완근 볼록볼록 튀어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 남자분들은 팔씨름을 많이 해봐서 아는데 전완근이랑 이두근을 쓰려고 이렇게 꺾어놓죠. 그러면 우리 사실 등 운동을 할 때 전완근 이두 쓰지 말라며. 그러면 손목의 중립이 이렇게 돼야지만 전완근이 덜 쓰입니다. 그럼 실제로 우리 스트랩을 말 때에도 스트랩 말고 나서 보면 손목이 이렇게 돼 있어. 그러면 사실 전완근과 이두에 대한 개입이 없이 운동하는 방법이 이거라는 거죠. 그래서 손목을 잡아놓고 살짝 꺾어 놓습니다. 그럼 꺾어 놓게 되면 알아서 팔꿈치가 전면으로 빠지게 돼 있어요. 그럼 전면으로 빠진 상태에서 자, 이제 앉을게요. 그럼 이제 여기까지 세팅이 됐고, 자, 가슴이 열린 상태에서 전면부 하체에 긴장을 했어. 그럼 이제 고정축 형성됐고, 자, 시선은 여기 검은색 추를 바라볼게요. 그러면 시선에 따라서 내 고개는 움직일 거예요. 그래서 당겨질 때 후, 다시 보내고 당겨질 때 후, 이랬을 때 옆모습에서 보게 되면, 자, 힘들겠지만 <laughs> 옆모습에서 보게 되면 지금 팔꿈치가 손목과 수직선상 혹은 일직선이 돼 있어요. 그게 제일 안전하고 중량을 딱 받기 좋은 자세입니다. 근데 이게 너무 과하게 당기려고 하다 보니 이렇게 꺾이는 경우, 자, 내려놓을게요. 자, 힘드니까. 자, 이렇게 꺾이는 경우는 제 어깨 전면 잘 보세요. 이렇게 빠집니다. 그러면 우리 사실 쇄골뼈랑 어깨뼈가 서로 부딪히게 되면서 충돌이 일어나죠. 사실 등 운동을 해야 되는데 충돌이 일어날 필요가 없으니까. 그러면 그대로 짓눌러서 찍어 내린다는 개념으로. 근데 너무 힘들어. 그렇기 때문에 고정축이 형성됐으니까 상체를 살짝 뒤로 제껴지면서 당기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사실 사람마다 체형이 다르기 때문에 골반의 모양이 다 달라요. 그래서 그것도, 그것마다 다른 방식을 이용해야 되긴 하지만 그건 이제 실제로 봐야지 언급할 수 있는 부분이고, 이 친구는 사실 그냥 이대로 진행하면 됩니다. 그래서 다시 앉아보고 그립을 집어넣고 시선은 따라가면서 수축을 할게요. 하나, 후, 둘, 후, 셋, 후. 그러면 광배 이렇게 전체적으로 힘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다시 반복 다섯 번만. 다섯 번 너무 많아. 두 번만 하자. 두 번만. 하나만 더. 오케이. 자, 내려올게요. 자, 그래서 이렇게 lat pulldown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 드렸는데, 자, 등 운동할 때 저한테 항상 궁금하다고, 궁금하다고 하시는 분들이 뭐냐면, 아, 등 하부 어떻게 키웠어요? 이제 이 이야기를 되게 많이 하는데, 사실 저는 등 하부를 무조건 타겟해서 당기는 등 운동은 없고, 사실 이 lat pulldown 하나면 등 하부까지 자극이 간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이유는 해부학적으로 우리가 등 하부의 모양이 수직선상에서 낙하가 돼야지 수축이 잘 되게 돼 있어.
그렇기 때문에 lat pulldown을 진행하시면 자연스럽게 등 하부까지 먹일 수 있으니까 막 제껴놓고 막 일부러 하부를 뺀다 생각하시면서 하지 마시고 제가 말했던 것처럼 일타 쌍피를 노리시는 게 좀 좋지 않나 싶습니다. 이렇게 lat pulldown 영상을 좀 마무리를 해볼 건데 사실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긴 해요. 왜냐면 대본이 없어요, 저희가. 그래서 이렇게 애드립으로 <laughs> 이제 설명을 하는 건데 실제로 제가 이렇게 수업을 하고 있기도 하고 그래서 이렇게 설명을 마칠 건데, 자, 구독과 알람 설정 <laughs> 그리고 좋아요까지 이걸 꼭 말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자, 제가 구독하고 알, 좋아요하고 알람 설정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알람 설정까지 <laughs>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laughs>